자, 70분의 51 쭉 해서 300 중에서 정수는 제외, 소수로 고쳤을 때 유한소수의 개수는 몇 개냐? 응? 그럼 7 곱하기 2 곱하기 5분의 51부터 300까지 있어 없어?
7 곱하기 7이 없어.
그럼 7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지?
아, 내가 35를 했으니까.
응? 다시 300 나누기 7 해봐.
네. 아니.
그럼 42개 있겠지?
네.
그 다음 51까지 7로 나눠봐. 7개 나오겠지?
네. 30, 35개.
다음 정수도 빼야겠지, 정수.
네.
뭐가 있어? 70, 140, 210, 80, 4개 빼니까 31개 배스킨라빈스가 나오네.
4개.